아, 너무 질려요. 저 진짜 어제 저녁부터 포카리만 먹고 있습니다.
오케이.
아, 가죠, 월하스쿨. 왜 월하스쿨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월하스쿨.
<clears throat> 근데 나 지금 끼고 있나?
아,
투함? 없다.
마을 가야죠.
한 번에 터졌는데.
<laughs>
꼭 상백이면 한 번에 터질 때 처음에 없더라. <laughs>
마을에서 맨날 써서 그래요. 거의 뭐 하루에 한 번꼴로 뭐.
장아님 친구 추가했어요.
네. 방제 마음에 들어요?
오케이 됐다.
<laughs>
<laughs> 어?
방제 뭔데요? 다가올 텐데 나는.
93,000짜리가 월하스쿨에 가입하고 싶다는데? <laughs>
녹화 중이에요. 버프.
맞다. 출발하자. 오.
역시 처음에 쉴드. 그냥 멀리 있는 거 할게요. 쉴드. 뒤에 막아놨어요. 조심해요. <laughs>
방제를 방금 당했는데?
방금이 됩니다. 마지막 쉴드예요. 더 이상 못 줘요. 11단 써야 돼요.
하긴. 하나, 둘,
꼬리치기도 하는구나. 자식.
일격. 물어!
아직이에요.
멀리 갖다 놓고 왔어요. 꼬리? 돌 좀 부술게요.
예. 왼쪽 아래?
네. 둘, 둘, 어우, 굿자. 둘,
어.
꼬리, 힐. 반피가 빠지시네, 한 번에.
한 대만 맞다고 이렇게 됐네요.
조심해요. 맞지 말고요.
그게.
힐이 아주 많이 남았어요. 쿨이. Heal, heal, heal! 네, 힐.
어디가?
한 번 더. 아, 돌부수기 힘들다. 너무한 거 아니에요?
난가?
네.
<laughs> 각창기 쓰고 있었어요.
박상기 나 안 깨야겠다. 딜도 안 나오는 거. 1, 2, 1, 쉴드.
오우! 날라갔는데 돌 있어.
2, 1, 0. 때 되면 쉴드 드릴게요.
확인. 물어!
네, 물어도 돼요.
어, 이런.
어어, 어, 패시브 빠짐.
그걸 왜 맞으러 와요? 아, 실망이다. 아,
터진 줄 알았다.
패시브 빠짐. <laughs> 패시브 빠짐, 비상.
와, 실망이에요. 그걸 맞으러 와?
<laughs>
아, 좋아요.
멘탈 잡아요.
음.
말리는 거 제가 갈게요.
아, 탕백님 들어가길래 깜짝 놀랐다.
저 한쪽 이어폰만 끼고 있어가지고 잘 안 들려요.
아, 하나, 둘,
조심하고요. 한 번 더.
셋,
두 번.
하나,
꼬리치기.
그리고,
힐. 인첸 최대 수혜는 힐인 것 같아요.
왼쪽.
위. 돌 부셔놓고 왔어요. 오는 길에.
응?
돌이 있었거든요.
꼬리, 꼬리,
봤어요? 돌 부시는 스페셜리스트입니다.
아이고, 나다.
안녕.
제발 용 비늘 먹고 싶다. 비늘. 힐.
안 돼.
떨어지는 돌 조심해요.
뭐지? 우리 왜 이렇게 빠르지, 이번에? 평소보다 1분 빨라요?
일단 해보죠. 집중하고요.
아, 안 보여.
피하고. 오케이. 깜짝이야. 조심해요.
어우, 그만 끌고 댕겨.
이거 다 추격 나올 수도 있어요. 알고 계시고요.
응?
쿵.
어, 나이스.
힐타임이다.
야무지게 났다.
조심해요. 레이저, 레이저, 레이저.
뒤에 돌 부술게요.
우와! 까불고 들어갔다 죽을 뻔했다. 와.
피하고, 피하고, 한 번 더 피하고. 좋아요.
레이저 와요.
두 번, 꼬리.
한 번 더. 꼬리치기. 오! 아.
아,
일각 쓸 거라.
하고, 오른쪽, 아, 왼쪽 밑에.
왼쪽 아래. 오. 어떻게 살았노? <laughs>
<laughs> 한두 번이 아니죠.
<laughs>
하다 보면 살 수 있어요, 누구든.
<laughs>
1. 레이저 오른쪽에서 와요.
1번.
아, 하늘에서 빛이 떨어져요.
와, 딜 타이밍에 레이저 쏘네.
다행이다. 딜할 수 있게 빼줘갖고. 다행이다. 쉴드 써.
10초. 6, 5, 4, 3, 2, 1.
못했어요.
아, 내가 죽었으면 안 되는데. 아.
아, 딜, 와.
네, 출발할게요. 선생님, 못하죠?
아니요, 저는 이제, 아니요, 네.
네. 그럼 이대로 납시. <laughs>